일본군이 어떤 일을 했죠?
아, 성행위를 했잖아요. 위안소에서 우리나라 여성들 데려다가.
그럼 돈 냈어요.
아, 그러니까 돈을 내서 정당하다고 보시는 거죠?
요금 냈잖아요. 아, 요금 냈으니까 정당한 거지.
아, 그러니까 정당한 거예요, 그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한입의 박한입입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위안부 피해자를 모욕하고 소녀상 앞에서 각종 기행을 벌여온 이른바 소녀상 테러범 김병헌이 이번에는 적반하장격 태도를 보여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그렇게 발언하는 거는 모욕이나 명예훼손, 위안부 피해자들에 대한 모욕이나.
누구에 대한 모욕이죠? 무슨 위안부 피해자가 어디 있습니까? 일제에 의해서 강제 동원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전부 영업 허가 얻어서 돈 번 사람들이에요. 근데 무슨 피해자야? 아, 일본군에게 끌려갔던 증거 있어요?
아니, 여쭤보잖아요. 일본군의 행위가 정당하다고 보시는 거예요?
일본군 행위라니 어떤 행위를 구체적으로 아니 구체
성, 성행위. 위안소에서 성행위를 한 거를 정당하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일본 아, 아니 일본 일본군이 어떤 일을 했죠?
두둔하시는 거예요? 일본군을 두둔하시는 건가요? 아, 성행위를 했잖아요. 위안소에서 우리나라 여성들 데려다가.
그럼 돈 냈어요.
아, 그러니까 돈을 내서 정당하다고 보시는 거죠?
요금 냈잖아요. 아, 요금 냈으니까 정당한 거지.
아, 그러니까 정당한 거예요, 그게?
아, 요금 냈어요.
기본적으로 그럼 성매매에 대해서 성매매 자체가 노동이 된다라는 입장이신 거네요.
요금표 다 있어. 예? 소문 그 당시에 합법이었어요. 아니,
우리나라에서의 합법을 여쭤보는 거예요.
아, 국내에서 합법이었어 그때.
그 증거를 제시하시라고요.
국내요?
네.
내가 그까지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제시하냐고.
모르시는 거잖아요.
<laughs> 아니,
없어요, 그 증거.
그러면 위안부 피해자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없어요, 없어. 위안부 피해자 없어.
김 씨는 대통령과 경찰청장이 자신을 콕 집어 엄정 대응을 지시하는 바람에 가족들이 공포에 떨고 있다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특히 연일 올라오는 엄중처벌 보도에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인 가족들은 하나같이 저에게 활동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저는 처벌받을 일 한 적 없다고 극구 해명했지만 대통령과 경찰청장이 콕 집은 마당에 그런 주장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며 제발 그만두라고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대통령과 경찰청의 겁박에 굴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그렇게 글 올린 거는 모욕인데 모욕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모욕이죠. 예.
그러면 본인이 그렇게 발언하는 거는 모욕이나 명예훼손, 위안부 피해자들에 대한 모욕이나.
누구에 대한 모욕이죠? 무슨 위안부 피해자가 어디 있습니까? 왜냐면은 위안부 피해자라는 것은 일제에 의해서 강제로 동원되어 성적 학대를 받으며 위안부로서의 피해자를, 위안부로서의 가, 그 생활을 강요당한 피해자라고 말했는데 일제에 의해서 강제 동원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전부 영업 허가 얻어서 돈 번 사람들이에요. 근데 무슨 피해자야? 그러니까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피해자법을 없애라는 거예요.
하지만 현장에 있던 시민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자는 짐승과 같다는 고성과 함께 일본 극우 세력의 논리를 그대로 읊는 김 씨를 향해 강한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자들은 짐승과 같다. 왜 당신들은 일본 극우의 논리를 가져와서 말하는가?
어, 친일파들은 일본을 가야지!
대통령님이 사과할 게 아니라 니네들이 사과를 해야 되는 거야!
특히 김 씨는 위안부 문제가 희대의 사기극이라는 망언을 서슴지 않으며 피해 할머니들을 성매매 여성으로 비하하는 등 도를 넘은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어떤 내용 소명하실 건지 먼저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이 그 에스엔에스에서 올린 글 자체가 역사적 사실하고 반하기 때문에 이거는 역사적 사실이 아니다. 억지로 전쟁터에 끌려가 죽임의 공포 속에서 매일 수십 차례 성폭행 당하고 급기야 학살 당하까, 당하기까지 한 그들, 그런 경우가 없어요. 이거는 역사적 사실이 아니고 거짓말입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국민 대다수가 공유하고 있는 왜곡 날조된 정보예요. 그래서 이러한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지금까지 제가 활동을 해왔고 또 이런 책도 쓰고 또 앞으로도 활동할 겁니다.
본인 오늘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받으러 오신 거도 거기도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받으실 때 어떤 내용 소명하실 건지도 한 말씀.
거기 날 고발한 게 집시법 위반, 그 다음에 아동복지법 위반, 또 하나는 명예훼손, 그 세, 세 가지 사안에 대해서 뭐 기존에 있는 자료를 가지고 답하면 됩니다. 예.
음, 본인은 혐의 전면 부인하시는 거죠.
아니, 혐의라는 게 거기에 있는 내용 자체를 부인하지는 않아요. 근데 그게 위법한 행위냐는 내가 인정할 수가 없죠. 그, 그 기록된 내용은 사실은 맞아요. 내가 그런 일을 했으니까. 근데 그것이 위법한 행위냐, 미, 집시법 위반이냐, 일 분 동안 미신고 집회했다. 집시법 위반이다. 세상에 일 분짜리 집회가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집회 신고를 일 분 오십오 초짜리 집회 신고를 할 거예요. 아까 하려고 했다가 담당자가 오늘 뭐 연가래서 이따 진술 끝나면은 올라가서 할 겁니다. 일 분 오십오 초짜리 집회 신고 또 할 겁니다. 어제도 했고.
이미 경찰은 김 씨에 대해 사자명예훼손과 모욕 등의 혐의를 적용해 집중 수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지난달에는 자택 압수수색까지 진행하며 불법 행위에 대한 증거 확보에 나섰습니다.
그럼 말씀하신 대로 위안부는 매춘부다라는 입장에 변화 없으신 거죠?
아니, 그거는 대법원 판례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 성매매 여성이에요. 성매매 여성 아니면 그 사람들 뭐죠? 요금표가 수없이 많은데.
지금 대표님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지금 들어 지금 조사를 받으시는 거잖아요. 그럼 그 점에 대해서 아까 혐의를 인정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아니, 사자 누가 나한테 고발하지도 않았는데, 뭐, 고소하지도 않았는데 무슨 사자 명예훼손입니까?
해당 사항 없어요.
그 위안부는 매춘부라는 그런 발언들 국민적 공분 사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예. 그거는 지금까지 정의기억연대하고 여성가족부에서 왜곡된 거를 퍼뜨려 놨으니까 국민들이 그렇게 인식하니까 그런 거지. 아니, 그 사람도 성매매 여성이고 매춘부죠. 그렇다고 해서 나는 내가 어떤 특정인을 대상으로 당신 매춘부야 이렇게 경멸적으로 표현한 적은 없어요. 그 사람들 직업이 그렇다는 거예요.
표현의 자유라는 방패 뒤에 숨어 역사를 왜곡하고 피해자들에게 이 차 가해를 일삼는 행태에 대해 사법부의 엄중한 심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그럼 말씀하신 대로 위안부는 매춘부다라는 입장에 변화 없으신 거죠?
아니, 그거는 대법원 판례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 성매매 여성이에요. 성매매 여성 아니면 그 사람들 뭐죠? 요금표가 수없이 많은데.
지금 대표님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지금 들어 지금 조사를 받으시는 거잖아요. 그럼 그 점에 대해서 아까 혐의를 인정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아니, 사자 누가 나한테 고발하지도 않았는데, 뭐, 고소하지도 않았는데 무슨 사자 명예훼손입니까? 해당 사항 없어요.
그 위안부는 매춘부라는 그런 발언들 국민적 공분 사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예. 그거는 지금까지 정의기억연대하고 여성가족부에서 왜곡된 거를 퍼뜨려 놨으니까 국민들이 그렇게 인식하니까 그런 거지. 아니, 그 사람도 성매매 여성이고 매춘부죠. 그렇다고 해서 나는 내가 어떤 특정인을 대상으로 당신 매춘부야 이렇게 경멸적으로 표현한 적은 없어요. 그 사람들 직업이 그렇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취재를 나갔던 취재진마저 김 씨의 뻔뻔한 답변과 태도에 격분하게 만드는 상황도 발생했습니다.
학계에서 지금 삼만 명에서 이십만 명까지 위안부 피해 여성이 있다라고 지금 어쨌든 학술적 연구가 된 상태잖아요. 그러면 상당수에 대해서 강제 연행 사실 자체도 부인하신 건가요?
그렇다면은 여성가족부에 등록된 사람이 이백사십 명인데 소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그 중에 일본군에게 강제로 끌려간 사람 있으면 한 명이라도 제시하면 돼요. 그거 제시하면 되잖아. 근데 왜 제시를 안 해? 유석준 교수님 재판 때도 일본군에게 끌려간 위안부 제시하라는데 안 해. 일 년 동안 재판부에서 여가부에 자료 제출하라도 안 해. 왜? 없으니까. 전부 다 부모가 떠밀어, 등 떠밀었거나 본인이 원해서 갔거나 그냥 돈 벌러 간 거예요. 그런 사실을 왜곡 날조하고 또 방송은 이것을 막 퍼뜨리고, 그러니 국민 대다수가 일본군에게 강제로 끌려가서 성폭, 성폭행 당하고 그리고 살해까지 당했다고 거짓말하고 그런 사람 있나?
그러면 그
있어야지. 예.
피해자들 증언이나 진술이 있잖아요.
아, 피해자가 없다니까요. 피해자가 없어.
지금까지
할머니들이 진술을 하고 계시잖아요.
아니, 진술은 무슨, 그 사람들이 일본군에게 끌려갔다고 진술한 거 봤어요?
네.
어디 누가?
그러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없어요. 그리고 증언이 있으면 그 증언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도 있어야 돼요. 객관적인 증거. 일본군에게 끌려갔다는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야 돼요. 말로만 갖고 할 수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음.
위안부 여성들이 위안부 여성들이 성매매를 하러 간다는 걸 알면서도 일본군을 따라갔다는 주장이신가요?
아니, 계약 맺고 갔다니까요. 계약 맺고. 포주하고 계약 맺고 갔다고.
영업 허가를 얻어야만 그걸 할 수 있어요.
일본군에게 끌려가는 순간에 성매매를 하러 간다는 걸, 그러니까 그 모집책들에게 모집책들에게 끌려 이제 동행하는 순간에 성매매를 하러 간다는 걸 알고서 동행했다고 주장하시는 거예요?
일본군에게 끌려가지 않았어요. 아, 일본군에게 끌려갔던 증거 있어요? 전차금 받습니다. 계약 받, 계약할 때 전차금 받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신데 모집책들에게 동행하는 순간에 성매매를 하러 간다는 걸 고지받고 갔다고 주장하시는 거냐고요?
그거는 모집책의 문제고 일본군이 아니라니까요. 모집책이잖아. 지금 모집책이라 그랬지. 지금 대한민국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는 일본군에 의해서래요. 일본군에 의해서 인신매매 당하고 취업 사기 당하고 끌려가고 그런 사람 없어요.
성매매를 하러 간다는 사실을 모르고 동행했다는 걸 인정하시는 거예요?
아니, 성매매 하러 갔던 그 사람들 가는 거는 여러 경로가 있어. 속아서 갈 수도 있고 자진해서 갈 수도 있고 부모가 팔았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일본군에게 끌려간 사람은 단 하나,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일본군에게 끌려간 사람은 한 명도 없어. 있으면 내놓으면 돼. 수없이 내가 이야기했어요.
계약을 맺고 끌려가셨다고 표현을 하셨잖아요.
아니, 계약 맺고 끌려간 게 아니라 계약 맺었으면은 이미
기만에 의한 계약이면 그것도 잘못된 거 아닌가요?
누구하고 계약했어요?
모집책하고 기만, 모집책 기만에 의해서 끌려가서 일본군의 목적에 의해서 그렇게 악용을 당했으면 잘못된 거 아닌가요?
아니, 일본군, 아니, 모집책이라 그랬죠, 방금. 위안부 피해자법에 이야기하는 거는 일본군에 의해서예요.
본인이 모집책과 계약을 맺은 다음에 끌려갔다라고 표현을 하셨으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거기에 일본군은 개입이 없다니까. 지금 위안부 피해자법에서 말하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란 일본군에 의해서 강제로 끌려갔다는 거예요. 내가 이야기하는 건 그 사람들이 위안부로 가는 경로가 수없이 다양해. 그런데 분명한 거는 일본군에 끌려간 거는 없다는 거예요. 있으면 제시하면 돼. 정의연에서든 여성가족부든 일본군에 의해서 끌려간 거면 제시하면 돼. 왜? 그게 위안부 피해자법에 나와 있어요. 위안부 피해자법 제이 조 일 호에 아까도 이야기했잖아요. 일제에 의해서. 근데 일제를 정의연하고 여성가족부는 일본군이라고 명시하고, 근데 여성가족부 자료에 보면은 어떤 식으로냐? 취업사기, 납치, 인신매매. 일본군이 그랬다는 거예요. 가능합니까? 그게 가능해요? 그죠?
그럼 그 모집책을 통해서 일본군 위안소로 끌고 간 거는 일본군의 개입이 없었다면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
아니, 일본군은, 일본군 위안소를 그 위안, 위안소 업자들에게 그 이 외중국에서 와서 영업을 좀 하라, 해달라, 이런 의뢰를 한 거지. 뭐, 정선에서, 정선 카지노에서, 관할관청에서 그 하면은, 그럼 관할관청이 책임지나요?
그러면 총책이, 총책이
그는 관할관청은 관리감독의 의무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총책이 결국 일본 군이었다는 건데 이게 모집책에 대한
총책이 누가 일본군이라 그랬어요?
원청이잖아요. 원청, 일본군이.
예?
일본군이 원청이 되는 건 아닙니까?
아니, 자꾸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마시고, 아니, 자꾸 그런 이야기,
하청을 준 거고. 아니, 그럼 일본군이 정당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일본군, 아니, 여쭤보잖아요. 일본군의 행위가 정당하다고 보시는 거예요?
일본군 행위라니 어떤 행위를 구체적으로, 아니, 구체,
성, 성행위. 위안소에서 성행위를 한 거를 정당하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일본, 아니, 아니 일본, 일본군이 어떤 일을 했죠?
두둔하시는 거예요? 일본군을 두둔하시는 건가요? 아, 성행위를 했잖아요. 위안소에서 우리나라 여성들 데려다가.
그럼 돈 냈어요.
아, 그러니까 돈을 내서 정당하다고 보시는 거죠?
요금 냈잖아요. 아, 요금 냈으니까 정당한 거지.
아, 그러니까 정당한 거예요, 그게?
아, 요금 냈어요.
기본적으로 그럼 성매매에 대해서 성매매 자체가 노동이 된다라는 입장이신 거네요.
요금표 다 있어. 예? 소문 그 당시에 합법이었어요.
그 당시
그 당시에 합법이었어요.
어디서 합법인가요?
유엔에서도
아니, 예?
조선에서 합법인가요? 조선 안에서 그게 합법이었다는 건가요?
아니, 그 당시에는 성매매가 합법이었어요.
잘 모르시는 거 아니세요?
예?
잘 모르시는 거 아니세요?
아니, 성매매가 합법이었기 때문에 영업 허가를 받았어야 돼. 조선 내든.
일반군, 일본군이 요금을 내고 그렇게 했다는 증거 지금 제시하실 수 있어요?
얼마든지 있습니다.
어, 제시해보세요, 지금.
얼마든지 있어요.
제시해보세요.
네?
제시해보시라고, 지금.
보여드릴까요?
네.
네.
김 씨의 발언은 갈수록 가관입니다. 위안부 문제를 희대의 사기극이라 규정하며 피해 할머니들을 성매매 여성으로 비하하는 등 차마 입에 담기 힘든 망언을 이어갔습니다. 이를 진리인 양 떠받드는 추종자들의 행태 역시 집단적인 광기에 가깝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편지를 주고받았다고 위안부가 집으로.
위안소에서 집으로 편지 주고받았어요.
아니, 부끄러워.
얘기했잖아요.
뭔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역사를 난도질하고 사회를 병들게 하는 이들에게 우리 사회가 내릴 결론은 단호한 법의 심판뿐입니다. 여러분은 이 뉴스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살아있는 경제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영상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